전도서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말들 모두에게 네 마음을 주지 말라. 왜냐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니라. 우리가요, 이 세상을 살면서 말씀대로 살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저 사람이 뭔 얘기를 할까 귀가 솔깃하죠. 그리고 그 사람이 특별히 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관심을 갖고 그러죠. 그러나 성경은 내 마음을 사람들이 하는 그 말들, 그 모두에게, 이게 제가 지금 직역을 해서 우리나라 어법과는 조금 어색해요. 그래도 그냥 원문 그대로 제가 번역을 했어요. 사람들이 하는 말들이 있잖아요. 그 말들 모두에게 내 마음을 주지 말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람들이 하는 말 모두를 듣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니라 일일이 일일이 사람이 하는 그 말을 다 신경 써서 우리가 관심을 갖지 말라 이거예요. 어떤 말은 들어도 좋지만 어떤 말은 듣지 말아야 돼요. 어떤 말은 우리가 들어서 새겨야 되지만 어떤 말은 우리가 듣지 않아야 되는 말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인간이라는 게 호기심 때문에 그거 다 듣고 다닌다고요. 그리고 나서는 자기 마음에 상처를 받아요. 왜 사람들 그런 말 하잖아요. 아, 평상시에 나한테 못했던 나의 단점을 좀 얘기해줘. 그래갖고 상대가 이제 그걸 그대로 믿고 단점을 얘기해줘요. 너는 다 좋은데 그거 하나만 고치면 되겠어. 그러면 그 다 좋은데라는 말은 하나도 안 들리고 뭐만 생각나요? 그거 하나만 생각나요. 그러다가 그것이, 아, 그렇구나. 내가 그것이 좀 문제구나. 이렇게 깨달으면 좋은데, 어? 저 사람이 나를 오해하네? 그게 아닌데? 그럼 그거 하나 때문에 괜히 서운하고 말이죠. 그거 하나 때문에 그 사람 얼굴 쳐다보기도 싫고, 그거 하나 때문에 스스로 마음의 시험이 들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말라 이거예요. 사람의 말에는 나를 향해서 좋은 얘기도 있지만 오늘 성경의 표현에 따르면 나를 향한 저주의 말도 있어요. 그거 다 귀 기울여 들었다가 안 됩니다. 저는 이제 목사니까 목사의 세계만 얘기를 할게요. 목사님들도 성도들의 형편을 대충 알면 돼요. 너무 자세하게 알면 목사가 설교를 못합니다.
어느 성도가 뭐 한 달에 얼만큼 헌금을 하고, 저 성도는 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다니고, 저 사람은 뭐라고 말하고 있고 다 파악하면요, 목사님들이 강단에 올라서 설교를 못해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너무 막 이 성도 저 성도 막 전화하고, 저는 그 특별하게 상담 전화 아니면 전화를 그렇게 길게 안 해요. 보통 뭐 전화해봤자 한 십 초? 십오 초면 다 끝나요. 뭐 할 얘기만 해야죠. 근데 이제 얘기를 질질 끌면, 아이고 목사님 그 얘기 들으셨어요? 그 아무개 아무개 집사가 목사님 이런 얘기하고 다니던데요. 목사님 그러셨어요? 그러면 목사가 어 그랬어? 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 나는 그런 말 하지 않았는데부터 시작을 해갖고 뭐 이 말하고 저 말하고 하면 말하다가 마음에 실망하고, 말을 듣다가 마음에 실족하고, 세상에 그럴 수가 있어. 그 집사가 말이야. 어, 내가 그 집사한테 어떻게 해줬는데 그 집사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부터 시작을 해갖고 별별 얘기를 다 해서 스스로 마음에 시험이 들어요. 그 하나님 말씀을 하찮게 여겨서 그래요. 사람들이 하는 말 모두를 다 듣고 그걸 다 알을 필요가 없어요. 그저 사람들하고 이렇게 관계했을 때 좋은 얘기만 들으세요. 그리고 내가 들어서 별로 마음에 유익하지 않으면 듣지 마세요. 말하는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얘기하지만 듣는 사람은 거기서 내가 필요한 것만 들을 수가 있어요. 여럿이 모여 있어갖고 뭐 얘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에 대해서 뭐 악담을 하면 슬며시 그 자리를 떠요. 우리나라 사람들 할 수 있는 핑계가 있잖아요. 있을 자리가 아니면 그냥 확 일어나면 그 사람들이 나를 싫어할 것 같으면 아이고 갑자기 복통이 나네, 화장실 좀 갈게, 그리고 싹 나오면 돼요. 그리고 아이고 내가 참 내가 까먹었네, 그리고 살짝 피하세요. 괜히 말 한마디 잘못 들어갖고 시험 들지 마세요. 속으로 생각하세요. 꼭 들을 말만 챙겨서 듣자. 저 사람이 나한테서 뭘 얘기하고 그 사람이 나한테서 뭘 얘기하고 자꾸 그런 데 관심이 있고 막 책, 그걸 막 챙기고 그걸 막 따라다니고 하면 여러분 질에 질려 죽습니다. 여러분들을 향한 어떤 말에는 여러분들이 비록 월급을 주고 여러분들이 비록 고용을 한 여러분의 종이라 할지라도 주인을 향해서 종이 저주하는 말을 할 수 있거든요. 그거 한마디 들었다고 팍 하고 그러지 마세요. 그죠? 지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하는 말을 다 듣지 않고 말을 새겨서 듣고 또 선별해서 듣고 가급적 싫은 말은 듣지 않는 이런 지혜도 여러분들 꼭 가지십시오. 이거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갑시다. 이십이 절.
<laughs> 저는 이십이 절을 보면서 한참 웃었어요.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원문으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실로 너 또한 상당히 많이 다른 사람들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이 알고 있느니라. 그렇죠? 상대방이 나를 향해서 어 그가 괘씸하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 이 괘씸해, 이 못됐어 이러지만 그렇게만 말하지 마세요. 나도 가만 돌아보면 우리 성경은 가끔이라고 했는데 성경은 상당히 많이라고 돼 있어요. 아주 많이 다른 사람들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이 알고 있, 있느니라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다른 사람 욕할 때 있지요? 없어요? 있다고요. 나도 그렇게 하면서 저 사람이 나한테 그랬다고 자꾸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뭐 싫지도 않고 악의도 없지만 그냥 말하다 보면 사람 말을 조금 잘못할 수가 있고요. 괜히 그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까짓 것 막 이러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도 입술이 부정한 자예요. 너도 마찬가지면서 뭘 누가 너한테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다고 그걸 파르르 못 견디하고 억울하다 그러고 그럴 수가 있느냐고 막 그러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 이거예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나 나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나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할 수 있다면 다른 사람도 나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무덤덤하게 넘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 부탁합니다. 꼭 그렇게 사십시오. 하나님 말씀이니까요. 이십삼 절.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이제 장면이 또 싹 바뀌죠? 원문이 이렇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롭게 시험하여 본 바 내가 말하기를 나는 지혜로워지자 라고 하였지만 그것은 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노라. 이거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누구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다 끝나고 집에 와서 생각해보면 그러죠. 아유, 내가 그 얘기를 왜 했어? 쓸데없이. 하지 않아도 되는 얘기인데 내가 그 얘기를 왜 했어? 아우, 이 어리석은 자, 이 멍청한 놈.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런 얘기예요. 뭐 얘기 한번 해놓고 나서 아우, 내가 그 얘기를 왜 했어? 똑같아요. 이 사람이 이제 코엘레트가 스스로에게 이제 지혜로워져야지, 지혜로워져야지. 그런데 생활하고 살다 보니까 사실은 내가 하는 짓을 보니까 지혜하고는 거리가 멀다고요. 바로 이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게 뭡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람이 지혜를 추구하지요. 그러나 그 지혜도 결국은 뭐예요? 헛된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어리석은 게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만 보지 마시고 다른 사람도 열심히 살고 지혜롭게 살려고 하지만 그게 연약하기 때문에 그도 실수하는 거고 그도 그렇게 어리석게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저 사람도 그렇고 이러면서 서로가 이해하고 배려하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십사 절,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자, 원문이 이렇습니다. 있던 것조차 멀리에 있고 깊고 깊기만 하니 누가 발견할 수 있으랴. 이게 이제 시에서 나오는 아주 시적인 표현이에요. 옛날엔 내가 저거 가졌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그게 내 에게 없어요. 저만치 멀리 있어요. 이 인생이라고 하는 건 말이죠. 뭔가 이렇게 도를 터득하고 깨달음을 갖는다는 거, 그것은 깊고 깊은 우물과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또 깊이 감추어져 있는 어떤 보물과 같아요. 그러니까 인생의 진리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어떠한 그 의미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발견하기는 힘든 거예요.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오 절을 가볼까요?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원문이 이렇습니다. 나는 빙 둘러보았도다. 빙 둘러보았도다는 뭐냐면 이렇게 샅샅이 이렇게 이곳저곳 둘러보았다는 거예요. 나의 인생을 빙 둘러보았도다. 원문이, 원문은 이렇게 또 이렇게 연결됩니다. 내 마음으로 알았도다. 샅샅이 조사해 보았도다. 지혜와 이치를 찾으려 했도다. 악한 행동이야말로 어리석다는 것과 그 어리석음이야말로 미친 것임을 알아내려고 하였도다. 지금 이 코헬레트가 아, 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그 마지막 뒷부분을 얘기하기 위해서 중간에 지금 이렇게 중간에 걸쳐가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코헬레트라는 사람이 뭐예요? 회중들 앞에서 연설하는 자라고 돼 있죠. 어, 우리 성경에는 전도자라고 표현을 했는데 앞에 이제 청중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내가 삶을 살면서 빙 둘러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내 마음으로 아, 안 것이, 내 마음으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내가 샅샅이 조사해 보았고 지혜와 또 그 거기에 담긴 이치와 원리를 찾으려고 내가 힘써봤습니다. 그리고 악한 행동이야말로 인생에 있어서 해서는 안 되는 어리석은 짓이라는 것, 그리고 그런 어리석은 짓이야말로 미친 것임을 내가 알아내려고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이십육 절이 궁금하시죠? 이십육 절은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겁니다. 자, 우리 인생에서 이제 좀 정리를 해봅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주님의 사랑과 우리를 향해 일양 미쁘신 하나님의 그 마음 외에는 아무것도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는 것이 없습니다. 내 인생의 경험도 그렇고요. 또 내 인생에 가지고 있는 소유도 그렇고요. 또 내 속에 있는 양심도 그렇고요. 내가 알고 있고 깨닫고 있는 지혜와 지식도 그렇고요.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앞에서는 영원치 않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오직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을 꼭 붙드십시오. 그리고 이제 사람 관계에서 오늘 상대방이 뭘 그렇게 말하는지 여러분 너무 관심 갖지 마시고 들을 말만 골라서 들으시고 필요치 않는 말은 여러분이 거부하는 지혜도 가지십시오. 자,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평강 주시고 복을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